루시드 드림이란 말 그대로 한글로 해석을 하자면 자각몽이란 말이 됩니다. 자각몽이란 그냥 말 그대로 꿈속에서 자각을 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평소에 사람들은 꿈을 꾸게 되면 대부분 삼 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꿈을 꾸거나 일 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꿈을 꾸게 됩니다. 쉽게 말하자면 영화를 보듯이 꿈을 꾸거나 아니면 내가 직접 주인공이 되는 꿈을 꾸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두 가지의 꿈의 공통점은 어디까지나 짜여진 극본대로 꿈을 꾸게 될 뿐 자기 자신이 꿈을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꿈속에서 자신의 높은 벼랑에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는 꿈을 꿉니다. 그럼 꼼짝없이 꿈속의 자신은 높은 벼랑에서 떨어져 죽고 말겠죠. 왜냐하면 꿈속의 자신이 벼랑에 매달려 있다 한들 자신이 어쩔 수가 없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다음날에 일어나서 에이 진짜 씨, 꿈 엿같네 뭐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꿈속에서 자신이 벼랑에 매달렸을 때 지금 이 벼랑은 현실이 아니고 나의 뇌에서 만들어지는 꿈이라는 것뿐이다. 한마디로 일축해서 이건 꿈이야. 난 지금 꿈속에 있는 것이야. 라는 걸 깨달을 때가 된다면 어찌 될까요? 이게 꿈이고 자신의 머릿속에서 만들어지는 일종의 환상일 뿐, 이런 것을 알게 된다면 그 순간을 자각몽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꿈속에서 자신이 꿈을 꾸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면 재미있게 노는 것만 남은 거죠. 예를 들어 벼랑에 매달려 있는 채로 머릿속으로 계속 암시를 줍니다. 지금 이 순간이 너무나 아름다운 천사가 내게 날아와 나를 구해준다. 그 후로 난 뜨거운 밤을 보낸다. 라는 암시를 계속 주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꿈이란 세계는 자신이 만들어내는 환상이기에 그 상황에서 천사를 형상화하고, 한마디로 꿈속에서 자신이 꿈을 꾸고 있다는 걸 깨닫는 순간 한때 유명했던 게임 중에 신이 되는 게임이 있었죠. 블랙 앤 화이트라고 그 게임처럼 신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지티에이라는 게임의 주인공처럼 각종 악랄한 범죄들, 살인, 방화, 자기 마음껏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다들 불경기에 하루하루가 힘들고 여러모로 지쳐있는 여러분들에게 비록 한낱 꿈이지만 이런 꿈을 꿀 수 있다면 누가 싫다 하겠습니까? 그렇다면 루시드 드림은 어찌해서 꾸는 것이냐? 이것을 알기 전 루시드 드림을 경험하는 루트는 두 가지의 루트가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첫째, 전문 용어로 딜드라고 합니다. 딜드라 함은 쉽게 말해 운이 좋게도 평소에 꾸는 꿈속에서 어라? 이건 꿈이잖아 라는 걸 알게 되는 케이스를 말합니다. 물론 딜드를 경험하긴 매우 어렵고 지독하고 반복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둘째, 전문 용어로 와일드라고 합니다. 와일드라 함은 자기 자신이 강제로 꿈속에 들어가는 케이스를 말합니다. 자신이 수면 마비를 강제로 만들어 정신은 놓아두고 몸만 자게 만든 다음에 여러 가지의 암시로 꿈속으로 자의로 들어가 버리는 것, 바로 그거죠. 딜드보다 진입법이 쉽지만 한편으로 무섭기도 한 진입법이지만 대부분 초보자분들은 와일드로 진입하십니다. 진입 루트에 관한 설명은 다음 이 화에서 계속하겠고, 루시드 드림, 즉 자각몽에 대한 장점은 무엇이냐? 왜 무서운 이야기만 재미나게 해주시던 정삼각형님이 엉뚱한 이야기를 늘어놓는 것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세 가지 장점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평소에 자신감이 없으신 분들, 남 앞에만 서면 몸이 주눅 들고 면접관 앞에 서서 면접을 보게 될 때 면접관 얼굴도 쳐다보지 못하는 소심한 성격을 가진 분들에게 참 좋습니다. 루시드 드림에 진입해서 지구의 수십억 인구를 자기 앞에 소환해 그 앞에서 신나게 자신의 의견을 펼치는 것입니다. 이런 루시드 드림은 일반 꿈과 달리 일어났을 때 백 퍼센트 기억을 하게 되죠. 그리하여 자신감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 만약에 자신이 직업이 글을 쓰는 작가이거나 그림을 그리는 화가라고 친다면 루시드 드림을 통해 자기가 쓰는 글을 형상화해서 자기 작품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것이죠. 그렇다면 더더욱더 자기 글을 재미나게 쓰는데 참 도움이 되겠죠. 또한 자신의 직업이 그림을 그리는 화가이거나 패션 디자이너 아니면 건축 설계사라면 루시드 드림 속에서 수많은 그림을 그려보고 수많은 옷들과 건물들을 설계해보는 것이죠. 자기 발달에 꽤 도움이 되겠죠.
세 번째 장점. 말하기 민망한 게 이 세 번째 장점입니다. 보통 루시드 드림을 꾸고 싶어하고 공부하려는 분들의 대부분인 남성분들이 그 남성분들이 배우려고 하는 이유가 이 세 번째 장점 때문이죠. 즉, 꿈속에서 물질만 형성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노하우를 터득한다면 인물을 형상화시킬 수 있다는 것. 평소에 티비로만 볼 수 있던 미녀 탤런트를 애니메이션 속에서만 보던 미소녀들을 마음껏 불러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하다는 것. 더 이상 설명 안 하겠습니다. 일 화에서 언급했듯이 루시드 드림에 들어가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딜드라는 방법과 와일드라는 두 가지 말입니다. 딜드는 지독하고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야 가능한 방법이라서 패스를 하도록 하겠고요. 와일드라는 방법으로 루시드 드림에 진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일드라는 방법은 먼저 자신의 몸을 가수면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의학 용어로는 신체 마비, 흔히 말하는 가위 눌림 상태로 말하는 거죠.
아니, 그 무서운 가위 눌림을 왜 스스로 하냐고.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와일드에 진입을 하려면 꼭 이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와일드 진입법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 단계. 조용한 장소를 찾습니다. 물론 자신의 방이 조용하다면 그보다 좋은 장소는 없죠. 이 단계. 이왕이면 어두우면 더욱더 좋습니다. 물론 불을 켜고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집중력 향상에는 어두운 것이 더욱더 도움이 됩니다. 자, 삼 단계. 이제 그럼 침대에 눕습니다. 물론 바닥에 누워도 상관은 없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눕습니다. 사 단계. 눈을 지그시 감고 입은 살짝 다뭅니다. 오 단계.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속으로 세면서 그렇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육 단계. 들이마신 숨을 단전으로 보낸다는 생각을 합니다. 단전이 어디냐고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기 배꼽과 사타구니 사이의 정중앙을 뜻합니다. 칠 단계. 단전으로 들이마신 숨을 보낸다고 생각하고 들이마신 숨을 웬만해선 뱉지 마십시오. 되도록이면 코로만 숨을 쉬려고 노력하십시오.
코로 들이마시고 단전으로 보낸 다음 다시 코로 내뱉는다. 이것이 중요한 팁입니다. 팔 단계. 위 단계를 반복하시면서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보십시오. 만약 내가 꿈에 들어간다면 어떤 체험을 할 것인가? 자신만의 세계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구 단계. 자, 그런 상상을 하면서 호흡을 하다 보면 빠르면 오 분, 늦으면 십 분 안에 몸에서 이상한 반응이 오기 시작할 겁니다. 첫 번째 현상으로 몸이 점점 침대 밑으로 꺼진다는 느낌이 오면서 몸이 무겁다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런 느낌이 오시면 자신의 몸은 슬슬 잠이 들려고 하는 것이죠. 십 단계. 두 번째 현상으로 몸의 어느 부분, 어느 부분에 벌레가 들어간 것 마냥 꿈틀거리거나 움찔거립니다. 이 부분은 각 사람마다 다르죠. 그리고 몸이 막 간지럽거나 그럽니다. 그리고 더더욱 더 몸이 무거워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단계에서 공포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겨내셔야 합니다. 그냥 편안하게 받아들이십시오. 십일 단계. 그런 현상을 편안히 받아들이면서 속으로 자기 암시를 줍니다. 난 꿈을 꾸고 있다. 난 꿈을 꾸고 있다. 계속 암시를 주는 겁니다. 십이 단계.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자기 몸에 가위가 옵니다. 계속 느꼈던 몸이 무거워지고 바닥으로 꺼지는 현상에서 더욱더 강하고 몸이 무거워지고 귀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 순간 바로 꿈속으로 들어온 것이죠. 가위를 겪을 때 느끼는 순간은 현실이 아닙니다. 꿈입니다. 꿈. 이때 정말 중요한 건 무섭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공포를 느끼는 그 순간 자기 앞에 귀신이 나타날 것이고 귀에서 들려오는 웅성거리는 소리는 귀신의 목소리로 바뀔 것이기 때문이죠. 만약 평정심을 잃고 귀신을 목격하거나 귀신의 소리가 들려올 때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속으로 암시를 주는 겁니다. 이놈들은 내가 만들어낸 환상일 뿐이다. 내가 속으로 하나, 둘, 셋을 세는 순간 이놈들은 사라질 것이다. 라는 강한 암시를 주는 겁니다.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태연하게 귀신을 바라보며 도움을 청하는 겁니다.
어이, 내가 만들어낸 귀신아, 내가 루시드 드림을 꾸려고 하는데 좀 안 도와줄래? 응?
이렇게 말입니다. 꿈속에서 형상화된 어느 것이든 자신의 명령에 거부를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만약 공포를 계속 느낀다면 자신을 공격할 것입니다. 십삼 단계. 자, 이제 멋지게 귀신을 물리치셨다면 자신 앞에 사람에 따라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날 것입니다. 지독한 어둠, 지독한 빛 두 가지입니다. 대부분이 지독한 어둠을 보지만 전 이상하게 하얀 빛의 공간을 보더군요. 그때부터 이제 자신의 세상을 그려나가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꿈속에서의 행동의 팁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죠. 먼저 명령어의 사용법에 대해 설명해 봅니다. 꿈은 게임과 같습니다. 명령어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티비에 자주 나오는 레드 선 하는 교수를 다들 아실 겁니다. 그 양반이 최면을 거실 때 보면 항상 명령어를 사용하게 합니다. 예를 들면 앞에 문이 보입니다. 그 문을 통과하면 전생으로 가는 겁니다. 또는 하나, 둘, 셋을 세면 다른 세계로 갑니다. 이런 명령어 말입니다. 최면과 루시드 드림은 일맥상통합니다. 하지만 다른 게 있다면 최면에서는 최면술사가 명령을 하지만 꿈에서는 자신의 꿈, 자신의 꿈적 자아가 스스로 명령을 하는 겁니다. 자, 수면 마비를 통해서 루시드 드림이라는 공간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지독한 어둠이 보이거나 아니면 감수성과 기억력이 좋으신 분들은 아마 자기가 자고 있는 방을 보시게 될 겁니다. 아니면 혹은 평소에 자기가 정말 가고 싶어서 상상을 하거나 사진으로 봐왔던 장소로 와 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대부분이 지독한 어둠을 보실 겁니다. 자, 이제 명령을 시작하는 겁니다. 앞에 문이 생기며 그 문을 지나면 내 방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아니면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난 내 방에서 자고 있는 내 자신의 몸에서 분리되어 천정에서 내 자신을 바라볼 것이다. 이런 암시를 줘도 됩니다. 어느 쪽으로 암시를 주던 자신이 자고 있는 방에 있을 겁니다. 아직도 무서워서 귀신이 졸졸 쫓아다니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전에 말했듯이 지워버리던가 아니면 최옥만을 소환해서 케이오를 시켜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암시를 주어 자기 몸을 하늘로 띄웁니다. 쉬운 팁은 내게 천사의 날개가 생긴다. 아니면 내게 아톰의 로켓 신발이 생긴다. 이런 암시를 주어 하늘을 날아보는 것입니다. 만약 조종을 제대로 못하시면 추락사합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읽으신 분들은 이제 시도를 해보십시오. 전 나는 법만 알려드렸지만 꿈속에 들어가시면 자신만의 세계를 찾아가는 것과 만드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다만 밑에 어느 분이 말씀하신 것과 같이 현실과 비현실을 구별 못하시면 안 됩니다. 어디까지나 루시드 드림은 자기 발전에 좋은 명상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레드선.